야, 니 들었나? 다음 주부터 선생님이 원격 화상 수업을 한다는데 그게 뭐고? 아, 뭐 웹캠 같은 게 필요하다는데. 아, 웹캠 너무 비싸더라. 구하기도 어렵고. 아, 어떻게 해야 되노? 뭐라고? 웹캠 없어도 된다고? 어떻게? 폰만 있으면 되나? 폰? 그럼 어쩌면 되는데 한번 설명해 줘봐라. 어, 그래. 창을 켜? 무슨 창을 켜? 아, 인터넷 창을 켜라고. 알겠다. 인터넷 창을 켤게. 자, 인터넷 창을 켰다. 자, 뭘 어떻게 할고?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 뭐 하라고? I, vicam? V, I, V, cam? 다 천천히 말해봐. I, 어, I, V, C, A, M. 그래, 이 말한 대로 I, V, cam이라고 쳤다. 이제 어떡하라고? 아, 거기 있는 프로그램을 깔아야 된다고. 어, 밑에 주소가 www. 영어 2 숫자 2 영어 2 soft.com 되어 있는데 이거 맞나? 어, 맞다. 알겠다. 들어갔다. 자, 여기서 어쩌고? 보이지? 거기 바로 화면에 Windows for 다운로드 돼 있지? Download for Windows. 그거 보인다. 그거 눌러라. 어, 이제 실행 누를까? 밑에 나오네. 밑에 실행. 알겠다. 설치한다. 와 이리 오래 걸리노? 원래 요즘에 인터넷을 많이 한다, 아이가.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기라. 좀만 참아라. 이거 하면 웹캠 안 사도 안 되나? 조금 고생해야지. 알겠다.
이것만 깔면 되는 기제? 아니다. 뭐라고? 더 해야 할 게 있나? 핸드폰에도 뭘 하나 설치해야 된다. 아, 귀찮네. 그러면 다운받을 동안 그거나 하자. 자, 핸드폰. 자, 핸드폰 보여줄까? 자, 핸드폰 가져왔다. 자, 핸드폰에서 못 자랐고. 자, 아이고, 설치가 됐는가 보네. 그 사이에. 아이고, 자, 보자. 설치가 됐으니까네. 자, 먼저 설치 언어. 한국어가 있네. 이거 참 편하겠네. 와, 알겠다. 한국어 설치, 설치, 설치. 아, 이제 설치는 다 했다. 자, 됐다. 아, 설치 이제 컴퓨터용은 다 설치한 거가. 맞다. 컴퓨터용은 다 설치했다. 그거면 됐다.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하노? 자, 이제 핸드폰 한다. 핸드폰 켜봐라. 켜고 있다. 아이고, USB가. 아, USB를 이거 연결해야 된다, 아이가. 네 집에 충전하는 충전잭 있지? USB 한 개. 있지? 그거 없는 사람 어딨노? 그 핸드폰 살 때 다 주는 거 아이가, 그거. 맞다, 그래. 핸드폰 살 때 주는 그거 있지? 그래, 살 때 주는 그거 꼽으면 된다. 자, 거기 컴퓨터에 USB에다가 꼽고 네 핸드폰에 먼저 꼽아라. 알았다. 꼽을게, USB. 자, USB 꼽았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 좀 기다려봐라. 자, 이제 핸드폰 화면 보이지? 이제 핸드폰 연결됐다. 자, 그거 연결하고 이제 뭐 해야 되노? 아, 이제 핸드폰에 프로그램 하나 깔아야 된다. 무슨 프로그램? 자, 내가 시키는 대로 잘 해라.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는 기다. 아, 플레이스토어. 그래, 알겠다. 플레이스토어. 오락 깔라면 플레이스토어 꼭 알아야지. 플레이스토어 들어갔다. 이제 뭐 하고?
플레이스토어에서 아까 쳤다 아이가 ivcam 이라고 쳐봐라. I V C A M 엔터 나오지? 그래. 이거 깔면 된다. 이거 깔면 끝이다. 진짜로? 이거 깔면 끝이라고? 그래. 그거 깔아라. 알았다. 아, 내가 벌써 깔았네. 아이고, 빠르지? 이제 깔았으면 그거 열어라. 자, 이런 화면이 나올 기다. ivcam 검색 USB 연결했지? 안 그랬나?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서도 아까 설치한 거 ivcam을 실행시키주라. ivcam 연결되기. 자, 그러면 이거는 끊어지는데 핸드폰은 이제 안 보인다. 자, 근데 이제 ivcam이다. 자, 어떻노? 잘 보이지? 야, 된 거라 벌써. 야, 와, 멋지네 이거. 와, 돈 10원 하나 안 주고 이렇게 웹캠을 쓸 수 있는 거 핸드폰이면 진짜 가르쳐주지 왜 안 가르쳐줬노? 아, 근데 단점이 하나 있는 기라. 뭔 단점? 좋구만, 좋구만. 소리가 안 들려. 스피커를 못 써, 스피커. 뭐, 스피커가 안 돼? 그럼 보기만 하는 거야? 아니, 사실 소리가 되기는 해. 다른 사이트에 가서 프로그램 하나 더 깔면 되는데, 아, 내가 해봤다, 이거. 근데 거기 그 소리 나오는 거 까니까 뭐라 하냐면 내 말할 때 try하라고, try하라고. 내가 말을 계속 하는데 뒤에서 try하라고, try하라고 이러는 거 아이가. 뭘 털어라 카나 안 하더나. 털어라고. 이 뭔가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돈 내라는 기라. 돈 주고 사라는 기라지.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고 쌈을 하나 사줘야지 하고 내가 들어가 봤다 아이가. 아이고 이게 우리나라 돈은 2만 원이나 하네. 아이고 2만 원이면 마이크를 사겠다 아이가. 새 마이크를. 캠은 이거 쓰고 마이크는 그냥 새로 사면 되는데 2만 원이면 그 만나고 프로그램을 사겠노 싶어서, 자, 그냥 화면에 이거 쓰고 마이크 없이 그냥 니는 채팅으로 하든가 아니면은 싼 마이크 하나 사가지고 쓰라. 그러면 훨씬 저렴하지 않았나? 맞네, 그렇네. 아이, 고맙다 친구야. 니뿐이 없다. 자, 이제 다 깔 수 있겠지? 여기까지 다 이제 비디오 꺼라. 다 끝났다. 할 말도 없다.
끄라니까네. 뭘 보고 있노?